저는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을 기억할 수 있는 나이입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는 그 시절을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예전에는 집에 집 전화기가 있었습니다. 보통은 부엌에 있었고 벽에 길게 꼬인 줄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화가 울리면 누가 전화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발신자 표시도 없고 사진도 없고 이름 미리 보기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전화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누군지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사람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목소리를 듣고 누군지 구별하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부모님, 형, 누나, 가까운 친구들의 목소리는 금방 알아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끔 목소리가 익숙한 듯 하면서도 어딘가 어색한 전화가 걸려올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잠시 멈춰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 진짜 그 사람이 맞나? 이 질문은 오늘 본문에서 이삭이 가졌던 바로 그 질문이었습니다. 이삭은 나이가 많고 실력이 거의 없습니다. 그는 장자인 에서에게 마지막 축복을 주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을 받아 에서인 척 위장합니다. 형의 옷을 입고 형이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고 팔과 목에 염소털 가죽을 붙여 에서처럼 보이게 합니다. 야곱이 이삭 앞에 나오자 이삭은 혼란에 빠집니다. 냄새는 에서 같고 음식도 에서가 만든 것 같고 손의 감촉도 에서 같습니다. 그런데 목소리는 야곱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내가 듣고 있는 이 목소리는 과연 누구의 것인가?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중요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목소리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세상의 문화, SNS, 친구들, 그리고 우리 두려움, 욕망, 이 모든 것들이 매일같이 우리의 가치관, 생각, 행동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주의하지 않으면 우리도 이삭처럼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익숙하게 느껴지는 것들을 따라가다가 결국 진짜 진리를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단 하나, 절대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은 음성이 있습니다. 진리를 말하는 유일한 목소리, 생명을 주는 목소리, 바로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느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고 어떻게 따라갈 수 있을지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 본문에서 이삭은 자신의 감각에 의존합니다. 에서의 냄새, 음식의 맛, 손의 촉감, 이 모든 것이 이삭이 믿고 싶어 했던 것을 뒷받침해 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 목소리만 다릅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 다름을 무시하고 결국 축복을 줍니다. 이삭의 실패는 단순히 속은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신 말씀을 무시한 데 있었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에서 하느님은 리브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이 아우를 섬길리라. 즉 언약의 축복을 받을 사람은 애초부터 야곱이었습니다. 이것은 숨겨진 사실이 아니라 가족 모두가 알고 있었던 분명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25장 28절을 보면 이삭은 에서를 사랑하였다고 나옵니다. 이삭에게는 감정적인 치우침이 있었습니다. 에서가 더 좋았던 겁니다. 그 정서적인 애착이 결국 하느님의 뜻과는 다른 선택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삭은 말씀을 몰라서가 아니라 말씀보다 자기 감정을 따랐던 것입니다. 이삭에게는 에서에 대한 감정이 하느님을 따르려는 마음보다 더 컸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기쁘시게 하는 바른 길 대신 결국 자기가 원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도 하느님의 말씀보다 내 감정과 선호를 앞세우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편안함을 순종보다 우선시하고 진리보다 내 느낌을 따라갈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별일 아닌 것처럼 보여도 그 안에는 우리의 마음 상태가 드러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히 더 강한 의지를 가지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느님을 신뢰하는 마음, 다시 말해 하느님께 순종할 수 있는 변화된 마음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쉽거나 편해서가 아니라 하느님을 신뢰할 만한 분이라는 확신 때문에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변화된 삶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 청년부 목자들이 떠올립니다. 우리에겐 3명의 목자와 1명의 부목자가 있습니다. 이 네 사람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꾸준함입니다. 완벽하지 않지만 신실합니다. 항상 먼저 기도하고 먼저 섬기고 먼저 와서 늦게 가는 사람들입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지만 조용히 충성스럽게 사역합니다. 예전에 한 청년이 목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꾸준히 섬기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그때 목자들은 하나같이 비슷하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맞는 일이니까요. 저는 그 대답을 듣고 참 감사했습니다. 단순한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하느님을 향한 신뢰와 순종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건 어떤 교육의 결과가 아니라 하느님의 은혜로 변화된 마음에서 나온 태도였습니다. 그 섬김은 뭔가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미 모든 것을 주신 하느님께 드리는 응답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순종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회는 자기 생각대로 살아라, 자기 감정을 따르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잠언 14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보기에 바른 길이 있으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리라. 사탄은 많은 경우 대놓고 악한 것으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 익숙한 것, 논리적으로 맞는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 다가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분별력은 편안한 느낌이 아니라 하느님의 음성과 일치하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감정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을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느님의 음성을 잘 분별할 수 있을까요? 이 본문이 보여주는 중요한 진리는 이것입니다. 분별은 새로운 계시를 찾는 것이 아니라 이미 말씀하신 진리로 돌아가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삭이 실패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는 혼란스러워서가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것입니다. 25장 23절에 하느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형이 아우를 섬기리라. 축복은 야곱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삭은 자기 감정을 하느님의 말씀보다 앞세웠습니다.
말씀을 잊은 게 아니라 기억하고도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이삭은 분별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속임을 당하고 잘못된 사람에게 축복을 줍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결과는 말씀을 무시했던 그 시작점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느님이 대답을 안 해주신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말했는데 너는 따르고 있느냐라고 묻고 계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이렇게 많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보여주세요. 이 선택이 맞는 길인지 알려주세요. 하느님의 뜻이 뭔지 알고 싶어요. 그런데 동시에 우리는 죄에 대해 회개하지 않고 용서하려는 말씀을 무시하고 나누라는 말씀을 미루고 희생적으로 사랑하려는 명령을 따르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을 알면서도 미루고 외면하고 내 방식대로 해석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하나님의 뜻이 잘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자꾸 새로운 사인이나 응답을 원하지만 진짜 필요한 것은 말씀 앞에 겸손히 반응하는 마음입니다. 하느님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려는 마음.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느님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했던 순간들이 많습니다. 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여기 있습니다. 이삭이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아버지의 음성에 귀 기울이신 완전한 아들이셨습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순종을 통해 우리에게 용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따르고자 하는 새 마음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이 참된 분별의 기초입니다. 이삭의 실수는 단순히 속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을 무시하고 자신의 감정과 판단을 더 의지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우리도 같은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하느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과 감정, 익숙한 방식에 기대게 되면 결국 분별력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분별은 새로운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하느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분은 바로 하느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자주 실패하지만 예수님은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항상 아버지의 음성에 귀 기울이셨고 그 순종으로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하느님을 따를 수 있는 새 마음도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교회가 하느님의 음성에 먼저 귀 기울이는 공동체가 되고 감정보다 진리를 따르며 내 뜻보다 순종을 선택하는 공동체로 자라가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하느님께서 우리 교회를 새로운 길로 놀라운 일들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